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자, 요번에는 세트, 세트 나왔습니다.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자, 세트를 어려워하시는 형님들이 있는데 세트는 사실 알고 보면은 예, 어렵습니다. 예, 세트가 잘하면 이제 개같이 어렵기 때문에 어려운 게 당연하고, 자, 유체화를 켜고 먹고 개같이 도망가.
결
자, 여기서 이 정신 나간 자식은 왜 유체화를 켜냐 하시겠지만은 일 레벨의 경험치를 먹으면서 이제 덜 맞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끝나지 않.
그렇기 때문에 유체화를 켠다. 자, 스펠도 어차피 라인전 유리하게 하고 게임 유리하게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아끼지 말고 그냥 예, 써주면 좋습니다.
그렇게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
꼭 뭔가 중요할 때만 써야 되는 게 소환사 주문이 아닙니다. 게임을 이제 유리하게 할 수 있으면은 쓰면 되죠. 자, 요렇게 하면은 일 렙 견제 뭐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갔죠. 유체화는 이 분 지나면은 차는데 어차피 나서스는 육 분까지 개같이 사려야 되거든요.
죽음은 가혹한
예, 그래서 유체화는 금방 들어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파밍 해주시면은 일단 어렵지 않죠. 자, 이제 여기서 우리 나서스 스승님들, 저 대포를 정말 먹고 싶잖아요? 저도 너무 먹고 싶거든요? 요렇게 먹어야 돼요. 저거를 이제 등신같이 이제 앞으로 기어 나가가지고 스택을 쌓겠다 이러면은 그냥 개처맞고 죽어야 되거든요.
실험하려 들지 마시.
죽으면 안 되겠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거리 유지하면서, 어차피 이런 식으로 이제 씨에스를 많이 못 먹더라도 경험치만 먹으면 됩니다. 경험치만. 육을 찍어가지고 궁을 찍는 게 가장 우선 목표이기 때문에 초반 씨에스, 예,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대충 그냥 뒤에서 예, 요런 식으로 그냥 막타 하나씩 챙겨주시고요.
무덤으로
게임 이렇게 하면은 세트가 답답하지 나서스는 답답한 거 없습니다.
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자, 요런 거 이제 거리 주면 안 되겠죠. 자, 요래 먹어주면은 세트도 이제 체력이 많이 빠졌죠. 요래 되면은 이제 세트도 마음대로 막 견제를 하지는 못합니다. 이제부터 좀 흘러나온 거 이제 주워 먹어주면은 충분히 할만하죠. 자, 살짝 빠져주면서.
슈리마는 멸망의 운명이었을지 모른다.
아, 근데 요번 대포는 좀 먹고 싶긴 하네요. 자, 일단 장풍으로 먹어주면서 점화 걸고 여기서 쫄면 안 됩니다. 여기서 쫄면 안 돼. 개같이 들어가. 개같이 들어가? 그렇지. 바로 이런 식으로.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씨에스를 포기하면서 세트만 주구장창 장풍을 맞춰놓는 기초공사. 여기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기초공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다.
부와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맞죠?
일단은 출발이 너무 좋긴 한데 일 킬을 먹었다고 달라지는 게 일도 없습니다. 예, 한 오 킬을 먹기 전까지는 깝치지 마십시오. 예, 세트는 예, 개사기 챔프기 때문에 예, 오 킬 차이에 삼 렙 이상 차이 나는 거 아니면은 깝치지 마십시오. 요거는 그냥 암기하시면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일 킬을 먹었다고 해서 달라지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쭈구리같이 계속 사려줍니다. 이제 슬로우 걸고 요런 거 이제 조금 눈치 보면서 대포 먹어주고 요 정도는 이제 할 수 있거든요.
지켜보고 있어.
장풍 던져주시고, 자, 요런 거 와드 이제 지우면서 스택 또 챙겨주고요. 자, 멀찍이서 장풍만 던져. 자, 이런 거는 어렵지 않죠? 누구나 할 수 있죠? 예, 세 번째 손가락으로 클릭 딸깍 할 수 있으면은 이거 장풍 던지는 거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딸깍? 요런 식으로. 자, 요거만 해도 라인전이 끝났죠? 자, 요런 식으로 해주면서 이제 세트가 피가 빠졌기 때문에 아까처럼 또 이제 마음대로 견제를 못합니다.
저들의 죽음이
요 상태가 됐을 때 이제 스택을 쌓아주면은 아주 손쉽게 스택을 쌓을 수가 있죠. 자, 요런 거 흘러나온 거 먹어주면서, 그리고 쿨 돌 때마다 세트한테 장풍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요래 깔아주면서, 자, 겨우 체력 회복 좀 하나 했더니 장풍 한 대 맞고 또 제자리고. 자, 장림형님이 이제 저를 또 잡으러 오네요. 살짝 빠져주면서, 자, 요거는 마오카이 봐줍시다. 이거 내가 간다.
과거는 미래를 비추.
자, 리신 이 자식 슬로우 걸고 장풍 점화 대가리 잡았나요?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게 바로 점화장판 나섰습니다, 스승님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텔포 들면은 저런 거 백날 때려봤자 잡을 수가 없다. 딜이 부족하거든요. 자, 하지만 킬 결정력에 있어서 이 점화, 점화장판 나서스만한 나서스가 없다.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스승님들. 자, 바로 아이오니아 사주면서, 자, 라인 경험치 한 개도 안 놓쳤죠?
죽음을
막타는 다 놓쳤죠? 자, 세트 형님 어딜 그리 바삐 가십니까? 자, 요거로 이제 라인을 또 빠르게 밀어가지고 자리를 비우지 못하게, 예, 항상 제 눈앞에 보이는 데다가 이제 세트를 냅두고 장풍으로 조져야 됩니다.
결코
자, 요런 식으로 쇠약 걸고 장풍 깔고 최대한 미니언 막타 못 치게 살짝 빠져주면서 거리 유지. 포탑골드 달달하고, 자, 요거 걸렸지만 당황하지 말고 난입 터뜨리고 싹 빠져주면 존나 열받겠죠?
네 영혼을 심판에
자, 드디어 한번 기회가 오나 싶어서 야무지게 이제 타워 납치를 시도해봤지만 이제 난입을 터뜨리고 싹 빠져나가기 때문에 답이 없다.
더블 킬.
자, 네가 뭘 할 수 있지?
시든
장풍.
이 또한
자, 요런 식으로 이제 계속 라인전 주도권을 잡고 갑니다. 자, 요런 거 이제 스택 쌓아주다가 다가오면 장풍, 그리고 뒤로 빠져. 존나 열받죠? 아무것도 못하죠?
야위열
자, 슬로우 걸어놓고,
그릇된 약속 지옥을 무너뜨릴 수 있다.
자, 장풍 한번 띡 던져. 피 다 빠졌죠? 자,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좀 조심해야 됩니다. mana가 없기 때문에 이 세트랑 이제 붙어서 싸우게 되면은 죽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이제 거리 유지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장풍 띡 던져주면서,
내전은 미인을 거는 정수이지.
이거는 진짜 라인전이 개사기죠. 그냥 딸깍 한 방에 라인전이 끝납니다. 대포 먹어주면서, 자, 이제 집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는데, 어, 세트가 라인 빨리 안 미네요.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자, 요거는 한 번만 장풍을 띡 던지고, 자, 이제는 진짜 집 가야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진짜, 진짜, 진짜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자, 바로 집 찍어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세트 오기 전에 최대한 빨리 라인 밀어주고요. 아, 이러면 대포를 또 못 먹겠네. 자, 장풍으로 먹읍시다. 그냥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멸망할 운명이었을 뿐.
세트 오자마자 피 사분의 일 까졌고, 장풍이고, 한 대만 톡 때리고 도망가. 바로 요런 식으로. 피 다 빠졌죠, 오자마자? 예, 뭐 별로 맞은 것도 없는 것 같은데 피가 다 까졌습니다. 이러면은 이제부터는 자유롭게 스택 파밍. 이제 지금부터가 스택 파밍을 하는 시간입니다, 저한테는.
싸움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
자, 요런 식으로 견제해주면은 세트 입장에서 화가 날까요? 안 날까요? 예, 저였으면은 아주 그냥 몸서리를 쳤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세트를 이제 상대했는데 너무 어렵다 하시는 형님들이 계셨는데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종에 따라
장풍을 통한 거리 유지. 거리 유지만 이제 개같이 하면서 졸렬하게 그냥 멀리서 장풍만 던지십시오. 요런 식으로. 자, 지금 거의 십삼 분 동안 이것만 하고 있죠.
학살 중입니다.
근데 라인전이 너무 쉽죠. 이것만 하니까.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예, 그래서 이제 나서스 개사기 챔프다. 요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계속해서 라인을 밀면서 주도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로밍도 제가 가고 싶으면 언제든지 갈 수가 있고요. 예, 정글 싸움이 나도 빨리 붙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정글에서 싸움 났을 때 제가 먼저 갈 수가 있죠? 자, 이 뭐, 뭐 하나요, 이 친구? 장풍? 대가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스오. 야스오? 대가리?
학살 중입니다.
개같이 도망가? 제발! 후베이 형님. 자, 일단은 시야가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고요. 자, 이게 바로 장풍 나서스의 무서운 점이죠. 이게 나서스가 원래는 저런 싸움에 가주기가 좀 힘든데 이제 라인을 팍팍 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먼저 갈 수가 있습니다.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
이제 농사 나서스 하면은 이제 받아 먹다가 가, 가야 되다 보니까 가줄 수는 있는데 미니언을 다 놓치거든요. 그럼 경험치 딸리고 혹시라도 저 교전에서 지게 될 경우에는 정말 치명상을 입게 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게임이 터지죠. 자, 요거 이 장풍 나서스 할 때 반드시 주의하셔야 될 점, 절대 풀피 대 풀피로 싸우면 안 됩니다. 예, Q 쿨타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근접 교전은 무조건 지거든요.
아무 일 없이 광명도 없다.
그래서 원거리에서 장풍 공사를 야무지게 친 다음에 싸우셔야 됩니다. 그거만 딱 지켜주시면은, 아! 아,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궁 쓰고 당황하지 말고 살짝 빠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런 식으로 장풍 던져주면서 체력 회복, 미니언 때리면서 체력 회복, 슬로우 걸고
주의말
장풍. 자, 미니언 무시하다가 큰 코 다칩니다. 미니언 더럽게 아프거든요. 자, 쉴드 빠졌죠? 스킬을 아무렇게나 쓰면은 점화 걸고 장풍 잡았죠?
양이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어때요? 정말 쉽잖아요. 자, 어려운 플레이가 있었나요? 예, 점화 타겟팅이죠. 그냥 가서 띡 쓰면은 쓸 수 있죠. 자, 살짝 빠져주면서
끝나지
자, Q, 아! 아래로 살짝 피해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그렇지. 야쏘 전멸점화 다 썼고 저는 살아나갔고 리신도 쫄래쫄래 뛰어와보지만 개같이 도망가서 살아나가면서 바로 삼 대 일 드립을 야무지게 성공해주면서 마오카이 형님 너무 민첩하고 너무 귀엽고.
그릇된 약속.
자, 이때 이런 교전에서 나서스가 또 특히 세거든요, 이거. 자, 싹 합류해주면서 슬로우 걸고 장풍 라칸 대가리.
적을 처치.
그렇지. 아, 근데 블리츠가 킬을 다 먹었네. 아, 조금 아쉽네요, 결과가. 자, 아무튼 예, 요런 소규모 교전에서 나서스 상당히 강력합니다.
귀찮은 존재들 무덤으로 보내줘.
자, 세트 저자스 이제 멘탈 나가가지고 이제 bottom 밀고 있죠. 자, 빨리 철거해 주면서 이제부터는 국토교통부 모드로 전환을 해서 야무지게 이제 고속도로 공사 들어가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헤쳐서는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자, 야스오 세트 형님 이제 뭐 동네 북이네요, 이제. 자, 세트 형님 지금 윗몸 일으키기나 처 할 때입니까, 이 자식아?
영겁의 시간.
장풍 이 자식아. 대가리를 때릴 듯 말 듯 거리 유지해주면서 장풍. 임마 윗몸 일으키기는 자식아 헬스장 가서 해라. 뭐 어디 땅바닥에서 그냥 톡 때리고 도망가. 존나 얍삽하죠?
지켜.
자, 이래도 선생님들 아직도 뭐 기발, 뭐 봉풀주 이런 거 드시겠습니까? 난입 드십시오. 존나 얍삽하죠? 개, 개재밌습니다, 이거. 이거 롤 같은 거 할 때 나만 때리고 상대는 못 때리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이거는 사실 해본 사람들은 다 알 겁니다.
곧 아무것도
예, 지금 이 정도 했으면은 사실 저도 이득이야, 이 게임은. 인정하시죠, 선생님들? 예, 이 정도로 놀았으면은 저도 이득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따 이 자식 겁나 팔딱팔딱거려.
제압되었습니다.
시간의 일부 위수는 여기까지.
아, 이런 귀여운 자식. 아주 그냥 깔딱깔딱거리는 게 겁나 꼴보기가 싫으네요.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선체 파괴자가 나왔기 때문에 자, 이 형님 멘탈 나갔죠? 대가리.
막을 수 없습니다.
자, 빠르게 안락사 들어갑시다. 예, 상당히 안타깝네요.
저들의
예, 눈 뜨고도 못 봐줄 지경입니다. 빨리 안식을 선사합시다. 자, 슬로우 걸어주면서 대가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 형님 국토 교통부 정신 야무지고.
전장의 지배자.
어, top spirit은 백 점 만점에 백이십 점 드리겠습니다. 예, 하지만 결과가 상당히 좀 암담하죠.
먼지로 되돌려주지.
자, 야스오 선생님 바로 연구실로 보내버립시다. 이거 장풍 깔고 일로 와라 이 자식아. 대가리 슬로우 대가리 난입 터뜨리고 장풍 대가리 평 대가리로 마무리. 뛰어봐야 벼룩이지 이 자식아.
파괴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템 올려버리면은 진짜 두 방 컷, 세 방 컷입니다. 어지간하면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나서스로 이제 방템 가던 시대에는 이제 끝났다. 공템 가서 재미를 봅시다. 예, 언제까지 앞에서 쳐맞아주면서 우리 원딜이 딜 잘 넣어주기만을 기도하는, 예, 그런 시대는 이미 끝났죠.
포탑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야스오 눈 마주치지 마라 진짜. 선처 없다. 오, 깜짝이야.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따라올 엄두가 안 나죠?
안 될 거다.
난입이거든요. 자, 세트 막아주면서 자, 이거 뭐 도망갈 방법이 없죠? 자신의 운명을 깨달아 버렸죠? 자, 말뚝딜, 남자의 말뚝딜 박아주면서 누가 나한테 백핑을 찍었어? 누구인가? 어, 누가 나한테 백핑을 찍었는가 말이야, 이 자식들. 아재의 무력을 뭘로 보고 이 자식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지금 미드에서 신났죠, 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예, 뭘 위한 한탄지는 모르겠지만, 예, 둘이서 신났으니까, 예, 재미 보라 하고, 저는 이제 공사만, 야무지게 이제 도로 공사만 합니다.
적의 억제기가 파괴됐습니다.
아, 이 형, <laughs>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까지 웃음벨이네. 팔딱팔딱. 자, 바로 대가리. 바로 안락사 시켜주면서. 자, 빨리 넥서스 깨러 와요.
포탑을
이상한 거 때리지 말고. 자, 넥서스 때려 부수면서 하드 캐리. 나서스 하드 캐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